자, 5과 대화문을 보도록 할게요. 자, 커뮤니케이션 부분에 나온 내용인데요. Hello, you are on the air. 자, 당신이요, 방송 중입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방송에 이제 연결되셨습니다. 뭐 약간 이런 느낌이죠. 그랬더니 여자가 얘기해요. Hi, Solomon. 안녕하세요, 솔로몬 씨. I'm Amy. 저는 에이미입니다. 그랬더니 솔로몬이 얘기하죠. Hi, Amy. What's the matter? 무슨 문제가 있나요? 요번 그 대화문에서 중요한 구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What's the matter입니다. 무슨 일이니? 무슨 일 있어? 상대방이 뭔가 문제가 있어 보일 때 조금 그럴 때 쓰는 말이 What's the matter이죠. I hate. 아, 난 싫어요. Hate 싫어하다죠. Sharing my room. 내 방을 with my little sister. 제 여동생이랑 사용하는 게, 함께 나눠 쓰는 게 저는 싫어요. 자, 여기 보시면 share A with B, A를 B와 공유하다. 그래서 여기서 share가 with가 연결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hate 같은 경우는 뒤에 to 부정사랑 ing가 둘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sharing도 가능하고 to share도 괜찮은데 아무튼 뭐 요번 대화문에서는 그렇게까지 물어볼 것 같진 않고 나의 방을 나의 여동생과 함께 나눠 쓰는 거, 공유하는 게 I hate, 나는 싫어요. 자, 근데 왜 싫은지 뒤에 이유가 나와요. She uses, 그녀가, 즉 내 여동생이 my stuff, 내 물건을 uses, 사용을 합니다. Without, 뭐 없이요? Asking me first, 나에게 먼저 물어보는 거 없이 내 물건을 사용을 해요. What should I do? 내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랬더니 솔로몬이 얘기하죠. I think you should tell her your feelings. 나는 생각해. 뭐라고 생각하냐면 you, 네가 should tell her, 그녀에게 말해야만 해. Your feelings. 그녀에게 너의 감정, 너의 느낌에 대해서 이야기해야 한다라고 생각해. I think you should. 요것도 요번 단에서 중요한 바로 구문이 됩니다. I think you should. 나는 네가 뭐뭐 해야만 한다고 생각해. And 그리고 you should also, 너는 또한 make some rules, 얼마의 규칙을 만들어야 해. Rules 규칙. With your sister, 너의 여동생과. 그랬더니 여자가 얘기하죠. 에이미가 얘기하죠. I will try that. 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that은 이제 여동생에게 감정을 너가 어떤 느낌인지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규칙을 만드는 걸 이야기하는 거죠. Thanks for the advice. 조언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번 여기 이 부분에서는 What's the matter이랑 I think you should 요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볼게요. Listen and Talk 2에 나왔던 얘기고요. Miss Morris, 모리스 선생님, I just can't stop playing computer games. 제가요, can't stop, 멈출 수가 없습니다. Playing computer games, 컴퓨터 게임을 하는 걸 멈출 수가 없어요. What should I do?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Stop ing, 뭐뭐 하는 걸 멈추다죠.
자, 그랬더니 여자가 얘기하죠. 선생님이 얘기하죠. Well, why don't you use a special program? 특별한 프로그램을 사용해 보는 게 어때? Why don't 동사원형 뭐뭐 하는 게 어때? 요거 표현 잘 알아두시고. When you set a time limit, 너가 set 정하다, a time limit 시간 제한을, 당신이 너가 시간 제한을 정해놨을 때 the computer 컴퓨터가 shut down 하는 거야. 꺼져. At that time 그 시간에 꺼져. 그랬더니 남자애가 "Oh, that's a good idea. 좋은 생각이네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얘기하죠. And 그리고 I think you should, 이번 단에서 중요한 게 요거죠. 나는 너가 뭐뭐 해야 한다고 생각해. Move the computer. 컴퓨터를 옮겨야 된다고 생각해. Out of your room. 네 방 밖으로. And 그리고 into the living room. 그거를 어디로 옮겨야 된다? Into the living room. 거실 안으로 옮겨야 된다고 생각해. 그랬더니 남자애가 I think I should. 저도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요 표현도 알아두시고. Thank you for the advice, Miss Morris. 모리스 선생님 조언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I think you should 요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Listen and Talk 1에 나온 얘기고요. You don't look so happy today. 너 오늘 되게 You don't look so happy today. 오늘 좀 행복해 보이지가 않네. Don't look이라고 했어요. What's the matter? 무슨 일이야? 무슨 문제 있어? 요 표현 중요한 거죠. I wore my sister's favorite t-shirt. 내가 나의 언니의 가장 좋아하는 티셔츠를 wore, 입었어. But 하지만 I got grape juice on it. 내가 그것에다가 포도주스를 엎질렀어. 포도주스를 흘렸어. 약간 이런 느낌이죠. 포도주스를 흘렸어. Oh no, did you tell your sister? 야, 언니한테 얘기했어? 그랬더니 여자가 얘기하죠. No, not yet, not yet. 아니, 아직. I don't know. 나 모르겠어. What to do, what to do, 무엇을 해야 할지란 뜻입니다. What to do, 무엇을 해야 할지. 내가 모르겠어. 무엇을 해야 할지. 의문사 to 부정사가 know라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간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what's the matter 요거 기억하시고 그리고 여자애는 아직 언니에게 이 사건이 발생한 걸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해석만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 해볼게요. 데이비, you look down today. Down은 우울한입니다. 이거 본문에도 나오죠? 너 오늘 우울해 보여. What's the matter? 중요한 표현 또 나왔죠? 무슨 일 있어? I got a haircut. 나 머리 잘랐거든. But 하지만 it's too short. 너무 짧아. I look funny. 나 웃긴 것 같아. 웃겨 보여. 그랬더니 여자애가 얘기하죠. Take off your hat. Take off 벗다죠. 야, 모자 좀 벗어봐. 명령문 병렬 구조를 쓸 겁니다. 자, 모자 좀 벗어봐. And 그리고 let me see. 내가 한번 좀 볼게. Let me see 좀 보자. Oh, it looks fine. 괜찮아 보이는데? 그랬더니 남자애가 Really 정말? I guess. Guess는 뭐뭐라고 생각하다. 나 뭐뭐라고 생각했어. I'm just not used to it yet. 내가 그것에 아직 익숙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어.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be used to가 나오네요. Be used to. 근데 여기서의 to는 전치사 to입니다. to 부정사의 to가 아닙니다. 그래서 be used to, 뭐뭇에 익숙하다라는 뜻이고요. 근데 not이 들어갔으니까 익숙하지 않다. 끝에 붙은 yet 아직이란 뜻이죠. 자, 그 다음에 5번에 보시면 You look tired. 야, 너 피곤해 보인다. What's the matter? 무슨 일 있어? 요거 중요한 표현. 그랬더니 남자애가 얘기하죠. I didn't have breakfast this morning. 내가 오늘 아침에 아침 식사를 못했어. Didn't have breakfast. I'm so hungry. 나 너무 배고파. 그랬더니 여자애가 얘기하죠. Oh, that's too bad. 아, 안 됐다. We still have 2 more hours. 우리가 여전히 2시간이 더 남았잖아. 2시간이 더 있잖아. Until 앞에서 끊기죠? Until lunch break. 점심시간까지 2시간이 더 남았잖아. 그랬더니 남자애가 Our school, 우리 학교가 should have a snack bar. 스낵바가 있어야만 해. Then 그러면 we could have a quick breakfast or snacks. 우리가 간단한 아침 식사나 간식 정도는 could have 먹을 수 있을 거야. 그랬더니 여자애가 얘기하죠. I think so too. 나도 그렇게 생각해. How can we make that suggestion? Suggestion이 제안이고 여기서 make가 붙으면서 그 제안을 make 해보는 게 어때? 어떻게 그 제안을 할 수 있을까? 그랬더니 남자가 얘기하죠. We can post it. 우리가 그것을 post 게시할 수가 있어. On the suggestion board. 그 제안 게시판에 그 내용을 게시할 수가 있어. 라고 얘기를 했네요. 그래서 여기서 what's the matter 좀 잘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뭐 이 둘은요. 이제 그 다음에 무슨 일을 할까요? 뭐 이렇게도 나올 수 있겠죠. 다음 대화의 끝에 다음 여기서 나온 그 이제 화자들, 말하는 사람들, 이 화자들은 이 다음에 무슨 행동을 할 것 같습니까? 라고 나오면 여러분들이 그 제안 게시판에 이 그 뭔가 스낵바를 만들자라는 그러한 제안을 한다. 그걸 게시한다. 그 내용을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용 해석을 잘 하셔야 되고요. 자, 그다음 6번에 볼게요. 6번에 보시면 I don't know. 나는 몰라요. How to do better in math. 수학을 how to do better, 더 잘 할 수 있는 how to 방법을 I don't know. 나는 모르겠어요. Can you give me some advice? 저에게 얼마의 조언을 해주시겠습니까? How to 뭐뭐 하는 방법이죠. 뭐뭐 하는 방법. 자, 그랬더니 남자가 얘기하죠. How do you study for test? 시험을 위해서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여자가 I just solve. Solve는 풀다죠. 내가 풀어.
풀어. A lot of problems. 문제를 많이 풀어봐. 그랬더니 남자가 얘기하지. Well, don't solve everything. 모든 걸 다 풀지 마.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려고 다 풀려고 하지 마. I think you should. 중요한 표현 나왔죠? 나는 네가 뭐뭐 해야 한다고 생각해. Focus on the ones. 것들에 집중해야 된다고 생각해. 어떤 것들이요? You got wrong. 네가 틀렸던 것들에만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해. 그래서 남자애는 여자에게 해준 조언은 무엇인가? 모든 문제를 풀지 말고 틀린 부분에 집중해라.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요 표현 I think you should 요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7번. I was late for class again. 내가 또 수업에 늦었어. I just can't wake up in the morning. 내가 아침에 일어날 수가 없어. Can't wake up. 그랬더니 남자애가 얘기하죠. Do you set an alarm? 너 알람은 맞춰놓고 자니? 알람은 맞춰놓니? 그랬더니 여자애가 예. 하지만 I turn it off. 내가 그걸 꺼. 동사 병렬구조 쓸 겁니다. And 그리고 go back to sleep. 다시 자러 가. 두 개 썼죠. 그리고 여러분 이거 turn it off예요. Turn off it이라고 쓰면 안 됩니다. Turn it off가 맞아요. Turn off it 안 됩니다. 그랬더니 남자애가 얘기하죠. I think you should. 요번 단에서 중요한 표현. 나는 네가 뭐뭐 해야 한다고 생각해. Put it far from your bed. 그것을 너의 침대로부터 멀리 떨어뜨려 놔야 된다고 생각해. 여기서 it은 바로 알람 시계를 이야기하는 거죠. That way, 그렇게 하면 그런 식으로 you will have to get out of bed. 그렇게 하면 너가 침대에서 나와야만 할 거야. Have to 뭐뭐 해야 한다. Get out of 뭐뭐에서 나오다. 너가 침대에서 나와야만 할 거야. 그래서 이 표현 I think you should. 그리고 남자애가 조언한 거. 남자애가 조언한 방법은 알람 시계를 침대에서 멀리 떨어뜨려 놓는 것. 그게 남자애가 조언한 내용입니다. 그런 거 잘 체크하시고. 자, 그 다음에 8번. Daisy, you are late again. 너 또 늦었네. I'm really sorry, Mr. Johnson. 존스. 존스 선생님 정말 죄송합니다. I stay up late again last night. 제가 지난밤 또 잠 안 자고 늦게까지 깨어 있었어요. Well, I think you should. 나는 네가 뭐뭐 해야 한다고 생각해. 요거 중요한 말이죠. Try to go to bed earlier. 더 일찍 자러 가야 한다라고. 자러 가려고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해. You should also pack your bag. 그리고 you should also 또한 pack your bag. 너의 가방을 pack 싸놔야 해. The night before, 전날 밤에. So 그렇게 하면 you can save time in the morning. 아침에 네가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어. Okay, Mr. Jones, I will try your advice. 제가 당신의 조언, 선생님의 조언을 한번 시도해 볼게요. 자, 선생님의 조언은 뭐였었죠? 더 일찍 자러 가라. 1번, 더 일찍 자러 가라. 그리고 가방을 전날 밤에 다 싸놔라. 이렇게 두 가지가 선생님의 조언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wrap up. Kevin, you look so nervous. 야, 너 되게 좀 긴장돼 보여. What's the matter? 무슨 일이야? 중요한 표현 나왔죠? I dropped my mom's new glasses. 내가 엄마의 새로운 안경을 dropped, 떨어뜨렸어. 병렬 구조요. And 그리고 broke them. 그것들이 broke, 부서졌어. 그랬더니 여자애가 얘기하죠. Oh, that's terrible. 야, 씨, 어떡하냐? So, your mom also knows about it? 야, 엄마가, 너희 어머님이 또한 그것에 대해서 알고 계셔? 그랬더니 남자애가 얘기하죠. Not yet. 요거 또 나왔지. 여기 빈칸 뚫어놓으면 여러분 not yet 골라야 돼요. 아니, 아직. I can't tell her about it. 내가 그것에 대해서 말을 할 수가 없어. What should I do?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 what should I do도 꼭 알아두시고. Just tell her first. 야, 가서 먼저 말해. Before 뭐 하기 전에? She finds out about it. 그녀가 그것에 대해서 finds out, 알아내기 전에, 그러니까 엄마가 아시기 전에 가서 그냥 먼저 말해. 자, 여자애가 한 조언은 뭐다? 일단 가서 엄마에게 일어난 일을 이야기한다가 되겠죠. 그죠? 예, 그거 잘 기억하시고. 혹은 남자애가 이 다음에 할 일은 무엇인가? 엄마에게 가서 사실대로 이야기한다. 이런 게 되겠지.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없었고요. 이번 단에서 중요한 건 What's the matter이랑 그 다음에 I think you should 요 두 가지 표현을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당연히 해석은 다 할 줄 아셔야죠. 뭐 가장 좋은 방법은 그냥 얼마 안 되니까 외워버리는 게 가장 간단하긴 합니다. 그 시험에서 이제 성적을 높이, 그 이제 간단하게 성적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긴 합니다. 자, 해석 잘 하시고요. 단어 정리 잘 해두시기 바랍니다.